이수건설은 브라운스톤이라는 고품격 주거문화를 선도하고 있는 건설기업입니다. 또한 토목, 플랜트, 해외사업 등 사회 인프라 시설에 대한 전문적 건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토목 현장 공사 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보는 대부분의 시설물들, 그것을 사회기반 시설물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사회기반 시설물을 직접 만드는 곳이 현장이라면 저는 현장의 업무가 정해진 공사기간 내에 계획된 예산과 품질로 완성될 수 있도록 관리하고 지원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도로와 교량 등 사회기반 시설물들이 하나하나 세워지고 만들어지는 것을 볼 때 내가 이 사회를 위해 무언가 하고 있다는 자부심이 느껴지는데요. 이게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장과의 긴밀한 협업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발주처의 정책적인 면 그리고 민원은 현장의 업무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요소를 충분히 고려한 정확한 분석과 다양한 가정을 통해 합리적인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현장과의 긴밀한 의사소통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저는 아프리카 현장에서 이 년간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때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이유로 공사를 중단하라는 주민들의 요구가 있어 공사 수행에 애를 먹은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지 문화와 관례를 최대한 이해하려 노력하고 또 수차례 주민 설명회를 가지고 의견 차이를 좁힌 결과 착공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물이나 식료품을 구입하기 위해 두 시간이 넘는 거리를 걷던 아이들이 신설된 버스 노선을 통해 이십 분이면 시내를 갈 수 있게 되었는데요. 한국에 돌아와서 그 아이들로부터 고맙다는 에스엔에스 메시지를 받았던 순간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가장 가슴 벅찬 순간이었습니다. 비록 공인은 아니라도 공인의 마음가짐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회사를 다니고 일을 하는 이유는 단지 개인의 이익뿐 아니라 공공의 이익을 위해 사회에 무언가 공헌하고 싶다는 욕심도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모든 이수인은 시민을 위한 편의시설을 건설하는 사람으로서 모두 공인의 마음가짐을 가진 사람이라고 확신합니다.
저는 도전을 미션을 수행해 나가며 캐릭터를 성장시켜가는 롤플레잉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실패하든 성공하든 그 도전을 통해서 나 자신을 계속 레벨업시키고 그 과정에서 성취감과 행복을 얻을 수 있거든요. 게임처럼 계속 즐겁게 도전하십시오. 멈추지 말고 계속요. 하다 보면 게임에 중독이 되듯 도전도 중독이 될 것입니다. 이수가 당신의 도전과 열정을 응원합니다.